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가 28일 최재성 사무총장의 인선과 관련해 사무총장을 비롯한 이번 인사의 취지를 총선 승리를 위한 혁신과 헌신에 뒀다고 밝혔습니다. 문 대표는 이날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그 선택에 동의하지 않거나 의구심을 가질 수는 있을 것이다. 그러나 공천에 대한 사심이 개입됐을 것이라는 의심만큼은 내려놓아 주시기 바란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공천제도의 혁신은 당대표와 사무총장의 의지에 더해 혁신된 제도를 당헌 당규에 못 박는 것으로 완성된다며 혹시 남은 의구심도 앞으로 그런 과정을 통해 함께 풀어가자고 말씀드리고 싶다고 설명했습니다.